아, 후진기어도 없는 그런 걸 왜 타고 다니냐?
Hey yo, GT YUN?
안녕하십니까, GT YUN입니다. 벚꽃이 만개한 어느 일요일이고요. 어, 승그리가 집에 청소하는데 걸리적거린다고 꺼지라 그래가지고 일단은 쫓겨나왔습니다. 아는 형님들이 밀양 가는 길에 삼랑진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에 모여있다고 그쪽으로 오라 그래서 일단 가고 있습니다. 일요일이고 꽃이 많이 펴있다 보니까 차가 엄청 많네요. 와, 꽃비가 날리는데 이제. 자, 살짝 달려볼까? 와, 벚꽃 죽인다. <laughs> 가자! 와! 자, 일행인 저 따라 붙어보겠습니다. 아, 경북 울진. 자, 저는 할리입니다. 마린이처럼 따라가 보겠습니다. <laughs> 몇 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여덟 대, 열 대? 아, 아저씨들 딱 팔십 킬로미터 정속 주행하시는구나. 그냥 갈게요. 안 되겠다.
GT YUN.
아, 잠깐만.
안 박는다. 돈 들어있는데, 씨, 박으면 주면 물리지지, 뭐. 또 깔아.
아, 좀 작은 것 좀 타고 다녀, 씨.
뭐라노?
작은 것 좀 타고 다니라고.
야, 덩치가 있는데 작은 거 타면 안 어울리지. 아, 후진기어도 없는 그런 걸 왜 타고 다니냐?
<laughs> 참나, 씨.
아우, 어디 카페 같은데, 식당 같은데 자갈밭 들어갔다가, 어?
자갈밭을 안 들어가야지.
GT YUN.
아이고, 형님하고 얼마만에 같이 달리냐, 이게?
그러게.
형님, 이 스- 스파이더 이거 속도 얼마나 나와요?
아, 최고속 이백 킬로미터.
최고속 이백 킬로미터?
아, 백십오 마력비 안 된다.
어.
쭉쭉쭉쭉쭉쭉.
GT YUN.
아, 나 선글라스 날아갔다.
어디?
방금 저 도로 어딘가에. 못한다, 못한다, 갑시다.
선글라스 싸구리가.
아니요.
어, 돌아, 찾아라.
저 어떻게 탔노, 지금?
길에 사람도 없는데 뭐, 돌리라. 야, 씨, 차 밟아보면 안 되는데. 아니, 이거 어디 나놨는데 가방이 면한데 그래?
가방 옆에 포켓이 하나 있는데, 한 백팔십, 백구십 땡겼잖아, 방금. 아, 아, 그, 어, 그, 어, 저기 있다.
속도 낼 때 그랬네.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아, 천만 다행이다, 씨. 그게 잘 챙기라, 그거, 씨. 야, 변속을 팔천에서 막 만씩 일하면서, 아, 찾았다.
몰라, 이거 밟았, 다른 차가 밟았는가 봅시다.
안 밟혔나?
와, 찾았다.
밟았나?
안 밟았어.
그래. 요새 차 뭐 있으면 안 밟는다. 얘네 차에 문제 생기. 가방 잘 챙기너라. 저 강원도 올라갈 때야. 내 째고 올라오다가 그 가방 안에 그 지퍼 열리면서 지갑하고 핸드폰 다 날라갔다, 이가.
아, 그런 경우 많이 있었지.
나도 휴대폰 두 번이나 날라갔다. 옛날에 그 탈 때.
아, 찾았다, 야, 씨. <laughs> 아니, 나, 나는 형님 한참 저 앞에서 걸린 줄 알았어. 아까 좀 최고속 땡길 때.
천만 다행이다.
갑시다, 형님. 와, 재수야!
<laughs> 바로 앞에 찾았네.
그래, 씨, 간만에 씨 만났는데 선글라스 잊어먹고 안 좋은 추억 남기고, 어? 이 유튜브에 그 뭐냐, 유튜브 각은 나오겠네.
그러니까.
간만에 형님 만났는데 선글라스 날라갔어요.
<laughs>
이러면서 뭐, 그 형님은 만나면 안 되겠네요. 이러.
신발 뭐 운동화를 신고 있노?
뭐라노? 아, 이거, 기어 표, 뭐, 기어 바꿀 필요가 있나, 뭐가 있노, 뭐.
운동화, 운동화. 아이, 그,
편안하게, 편안하게, 이렇게, 아,
공장 안전화라도 좀 신든가.
운동화 신고 타면 되지.
<laughs>
바람도 잘 들어오게. 우측으로 빠진다.
네. 아, 삼단계는 오랜만이야. 진짜 오랜만이야.
아, 길 안 막혔으면 좋겠다.
길 막히면 나는 먼저 가 있을게, 형님. <laughs>
그래, 그래라.
GT YUN?
잠깐만, 저 전화 오거든.
아, 알았어요.
어,
여보세요? 이런, 씨.
여보세요?
아이고, 클래식을 참.
어?
아, 형님 모르는구나. 형님 지금 통화 중 대기 딱 걸리니까.
아, 아, 계속 그 음악 나오지.
어, 클래, 클래식 나와.
아,
나 딱 클래식 들으면서 바이크 타기 처음이네.
사, 오 년 만에 여기 처음 오고 클래식 처음 듣고 좋네.
<laughs>
아, 우리 여친 전화 와가지고.
여친!
어.
야, 좋겠다. 애인도 있고.
아.
나는 애인이 없는데.
에이씨.
<laughs> 아, 이거 캔암 못 가는 데가 없네. <laughs> 어? 캔암 구석구석 잘 가네.
그러니까 그 캐나 못 간다는 핑계를 버려.
차 밀리면 고도가다 못하는 거 맞잖아요. 이거는 정체성이 없어. 이거는 바이크도 아니고 차도 아니고. 어? 이걸 왜 타?
왜 타기는 재밌고 편하니까 타지.
이거랑 컨버터블이랑 다른 게 뭔데?
에이, 차 앉아서 핸들 돌리는 거랑, 어?
<laughs>
내가 조향을 하는 거랑 다르지. 아, 저리 가야 되네.
미치겠네 진짜. 남들 다 쳐다보잖아.
아,
아이 쪽팔려. 내가 쪽팔린다.
이런 맛에 타는 건데.
<laughs> 아, 또 그런 거 즐기는 거야?
어, 야, 씨, 몇 억짜리 슈퍼카 타는 거보다 이게 훨씬 낫는데 왜?
다 쳐다본다 진짜.
그래, 많이, 많이 쳐다본다. 아까도 기름 넣으면서 이거 얼마짜리냐 물어보고 그러는데.
이거 얼마예요? 스파이더 지금?
삼천육백오십, 지금 칠백오십인가 올랐다.
아, 아니 내 거랑 별로 차이 없네?
어.
뒤에, 뒤에 달린 안테나는 뭐야 이거?
그거 라디오 수시.
라디오도 돼요. 어.
어.
어, 안녕하세요.
어, 벚꽃, 벚꽃. 벚꽃 구경하고 얼마 좋냐?
얘기했죠? 우리 집에서 지금 창문만 열면 벚꽃 길이라고 그냥. 어?
에이.
우리 집 어딘지 알잖아.
에이, 그건 또 같냐? 감성이 틀린데.
<laughs> 갖다 붙이기는
오, 벚꽃 봐라. 우후.
참나, 또 은근히 벚꽃 좋아한다 진짜.
아, 이래 나, 나왔는데 분위기 해야지, 분위기. 어, 이뻐라.
<laughs> 안 어울린다 형님하고.
왜? 왜?
형님하고 안 어울린다고. 형님 막 꽃 보면서 막 아름다워하고 그러지 말라고. 이거 오네?
어? 돌려, 돌려, 돌려. 이 돌려 죽겠나?
그치 맞아요. 그치 맞아요.
어, 맞다. 맞다, 알 십팔. 아, 씨, 돌려야 되는데.
제주도, 제주도 저기 있었어?
그래, 앞에, 앞에. 돌려라.
어, 잠깐만. 어, 왔다, 왔다.
맨 앞에 체제예요?
어.
아저씨 내 전화는 안 받고, 제 아저씨 전화는 받고, 어?
Hey yo, GT YUN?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영감님 전화 받아요.
바이바이.
갑시다.
가자.
빰빰빠밤빰.
가자.
뭘 하는데? 아, 강아지 있다고?
어, 강아지, 강아지.
어. 어머! 얌마! <laughs>
레브라도 리트리버.
어. 와, 풍경 멋지다. 우후! 야, 그림이다, 그림.
아, 진해하고는 또 다른 맛이지.
응.
야, 이게 장점이다, 석윤아.
응?
신호 바뀌면 이야기해라.
아, 진짜, 씨.
눈 좀 붙이고 쉴게.
뭔데, 이게.
이 편안함.
남들 보기 부끄럽다, 좀.
신호 바뀌면 이야기해라.
혼자 갈 거야, 씨.
가자. 자, 떼시오. 우후.
석윤아, 넌 추월해서 이제 가라. <laughs>
먼저 갈까요?
그래, 이제 가. 난 이제 여기서 빠져야 되는데, 뭐.
<laughs> 갈게요, 형님.
그래.
아,
다음에 또 봅시다.
네.
요번에 그 GT YUN 요거 내, 나도, 나도 영상 나오나?
네, 나옵니다.
조심히 가!
네.
다음에 또 봐요.
네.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